주일 1, 2, 3부에 연이어서 천국과 지옥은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은 있습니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만약에 천국과 지옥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도 없 것이고 우리 전하는 것도 없 것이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일 겁니다. 그러나 죽음 이후의 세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은 끝이다 하지만 누가 죽음은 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불교도 윤회가 있다 하는 거 보면 죽음 위에 끝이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죽음 위에는 반드시 새로운 시작이 시작되게 되어집니다. 바로 천국과 지옥이죠. 오늘 이 부자와 거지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로 오늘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누구나 똑같이 죽는다는 겁니다. 오늘 20절과 21절 같이 읽어봅시다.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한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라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훑더라. 이 나사로는 거지입니다. 거지. 근데 실명이 거론되어 있어요. 바로 나사로다는 이름입니다. 이 나사로라는 이름 뜻은 하나님의 도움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의 삶을 보면 전혀 하나님께 도움을 받지 못한 삶을 살아왔던 것처럼 보입니다. 이 거지는 지금 헌데투성이다. 헌데라고 하는 것은 종기가 터지고 또 고름이 터진 그런 것이죠. 온몸이 막 헐었다는 거예요. 한 군데 고름이 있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온몸 전체가 헌데투성이고, 또 그는 그의 대문, 부자 대문 앞에 버려진 채로, 그 부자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로 본문에 보면 누웠다고 그랬거든요. 어느 누구도 관심을 가져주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부자 집 대문에 이렇게 버려진 채로 누워있던 이유는 거기에서 그래도 먹을 음식이 나오기 때문에, 쓰레기 찌끄러기 음식이라 먹을 음식이 있기 때문에 그게 누워서 버려진 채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 먹으려고 했다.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음식들, 버려진 음식을 가지고 배불리려 하매라는 말을 보면 그것조차도 배불리 먹을 수 없었다는 거죠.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얼마나 온몸에 이 종기가 다 고름이 나고 피고름이 나고 터지다 보니까 냄새가 나죠. 그러니까 개들은 냄새에 민감하지 않습니까? 와서 개들이 그 헌데를 핥는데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몸을 움직이는 사람 같으면 개를 쫓아내야 되는데 그 온몸이 헌데가 나고 제대로 먹지 못하 보니까 개들이 헌데를 핥아도 쫓아낼 만한 힘조차도 없는 아주 정말 불쌍한 사람 중에 불쌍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부자의 삶은 어떠냐? 오늘 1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9절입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이 부자 이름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가 얼마나 부자라는 것은 증명하고 있죠. 자색 옷이라는 것은, 이 자색은 당시의 왕이나 아주 특별히 귀족들만이 입는 옷입니다. 이 자색 옷은 바로 자색 옷 입었다는 자체가 그가 얼마나 상당한 부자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고운 베옷은 그거보다 더합니다. 이 고운 베옷은 굉장히 무게가 얇게 나가는데 당시에 금무게보다 고운 베옷이 더 비싸다 할 정도로 아무나 입을 수 없는 옷을 입었던 대단한 부자였습니다. 그가 얼마나 대단한 부자였다는 것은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가끔 잔치하는 정도가 아니고 날마다 그것도 호화롭게 잔치를 벌일 정도로 상당한 부자였습니다. 이 삶을 보면 마치 하늘과 땅 차이처럼 그렇게 큰 차이가 나는 그런 삶의 모습을 비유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자도 죽고 가난한 거지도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22절 말씀 같이 읽읍시다. 22절입니다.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되 그 거지도 죽고 부자도 장사되었다. 그러니까 거지는 그냥 누가 챙길 사람 없으니까 죽었다고 표현하고 있고, 부자는요 누가 장례식을 치러줬으니까 장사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러나 부자도 죽고 거지도 죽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죽습니다, 여러분. 어떤 데 보면 저분이 천년만년 살 것처럼 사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나 천년만년 사는 것도 아닙니다. 정말 많이 살면 100세죠. 제가 아직까지 100세 장례식은 치러본 적이 없습니다. 99세 100세 조금 남겨놓고 돌아가신 분 두 분은 장례식을 치렀어요. 한 분은 정석현 목사님 모친이시고 한 분은 서경훈 장로님 모친이세요. 이분이 아쉽게 몇 달 남겨놓고 100세를 못 넘겼지. 그 후에 100세를 넘겨 장례 치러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너무 오래 살 것처럼 세상의 모든 걸 다 쏟아붓고 살아가는 분들이 계세요. 저는 그런 분들에게 한번 이야기해 주고 싶습니다. 멀지 않아 우리도 죽을 때가 온다는 사실이에요. 부자도 많은 물질을 가지고 이 땅에서 호의호락하지만 생명은 연장시킬 수 있고 좀 더 오래 살 수는 있겠지만 의학의 힘을 빌리고 물질의 힘을 빌리고 보약의 힘을 빌려 오래 살 수는 있지만 그도 역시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사람은 죽는다는 것은 가장 확실하지만 언제 어디서 어떻게 죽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언제 어디서 어떻게 죽을지 모르니까 안 죽을 줄 알지만 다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확실한 지식은 모든 사람이 다 죽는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죽음 이후의 세계가 있다는 사실이죠. 두 번째로 우리는 그러면 죽음 이후의 다른 삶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절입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사람이 살아있다 하는 말은 육신과 영혼이 지금 현재 함께 살고 있다는 말입니다. 사람의 생명, 살아있는 영은 영혼과 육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사람이 죽는다 이 말은 영혼, 육신이 분리되는 거죠. 영혼과 육신이 분리되는 것, 그게 바로 죽음입니다. 죽음은 바로 분리를 말하죠. 여러분, 지금 이제 이게 불이 오지만 스위치 빼보면 불 갑니다. 이 분리는 꺼지는 거예요. 엔진도 붙어 있어야 이게 돌아가지, 떨어지 보면 뭐 차는 그냥 고물과 똑같죠. 근데 사람이 영혼이 있느냐 없느냐 물어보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는 분 혹 계세요. 근데 사람이 영혼이 있다는 것은 사람이 죽을 때 보면 압니다. 저는 사람이 임종 직전에 있는 모습을 많이 봤어요. 어떻게 보면 그냥 거의 뭐 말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돌아가는 분이지만 돌아가실 때까지 말씀도 하시고 음식도 드시고 말 듣기도 하시고 움직이기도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임종이 딱 되고 나면, 임종이 딱 되는 순간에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꼬집어도 아픈 줄도 모르고 불러도 대답하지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합니다. 분명히 그 전까지는 이래 살 꼬집으면 아야 이렇게 인상도 찌그리고 들리냐고 하면 눈 깜빡거리라면 깜빡거리도 했는데 딱 영혼이 떠나고 나면 불러도 대답을 못하고 눈도 깜빡거리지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것이 심장이 멈추었다, 피가 도는 것이 멈추었다 하지만 그것 일을 하는 것이 바로 영혼이 하는 일입니다.
영혼이 바로 우리를 심장을 뛰게 만들고 피를 돌게 만드는 거예요. 영혼이 떠나니까 그 일을 육체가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영혼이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피가 안 돌아서 죽는다? 아닙니다, 여러분. 피를 돌게 만드는 영혼이 그 몸에서 떠나기 때문에 사람이 죽는 거예요. 그렇다면 자, 분리되면 이전에 사람들이 그랬죠. 사람이 돌아가시면 뭐라고 했습니까? 돌아가셨다, 돌아가셨다 그러죠. 그냥 한 말 아니거든요. 왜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 돌아가셨다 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사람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육신은 흙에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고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는 곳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성경은 고린도후서 5장 1절에 말하고 있죠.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이거 성경 잘 모르는 사람 생각하면 땅에 있는 장막 천막집이 무너진다, 이게 무슨 말이냐 싶어요. 이 장막집은 우리가 보는 그 천막 텐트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 장막집은 우리 육신을 말해요. 우리 육신을. 특별히 우리 육신은 뭐라고? 집입니다. 무슨 집입니까? 영혼이 사는 집이에요. 이 땅에는 우리가 사는 집이 어디라고요? 우리 영혼이 사는 집이 바로 우리 육신입니다. 근데 육신의 모습을 뭐로 상징적으로 말하냐면 장막집으로 표현했어요. 이 장막집, 천막집은 어떻습니까? 시간이 지나면 점점점 색깔도 변하고, 그죠? 쭈글쭈글해지고, 그리고 나중에는 흠도 생기고, 시간이 점점 많이 지나면 뭐요? 쭉 찢어지고, 나중에 지나면 박삭 썩어버리죠. 인간도 뭐요? 생노병사하죠. 나고 늙고 병들고 죽습니다. 그 모습이 마치 이 천이 점점 색깔이 변색되고 흠이 생기고 나중에 찢어지고 나중에 썩게 되고 주저앉는 거와 똑같다는 거예요. 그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뭡니까? 우리 육신을 말합니다. 이거는 뭐예요? 우리 영혼이 살 집이 뭐예요? 육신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살고 있는데 그러면 죽고 나면 모두가 다 그럼 어디로 가느냐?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그것이 어디예요? 인간의 손으로 짓지 않고 하나님이 지은 집, 즉 하늘에 있는 영원 하늘 집에 다 갑니까? 다 갑니까? 지금 고린도서 5장은 누구에게 말씀하면 고린도의 성도들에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거는 모든 자에게 말해놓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에 영원히 살 집은 땅에 있는 장막집이에요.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죽으면 바로 하늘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인데, 즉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무너지지 않는 영원한 집인데 그것이 바로 뭐라고요? 천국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은 이 땅에 영혼이 사는 집이 뭐라고요? 이 땅에 사는 장막집, 육신이지만 죽고 나면 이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은 혼인 까닭에 어디로 돌아간다고요? 하나님이 지으신 집, 인간의 손으로 지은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는 줄 믿습니다. 사람이 죽었다 하면 돌아가셨다, 돌아가셨다, 그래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영과 육신이 함께 살지만 영과 육신이 분리되어 죽게 되면 육신은 흙에서 흙으로 돌아갑니다. 우리 육신이 흙이란 걸 아는 것은 이장해 보신 분들 계세요? 혹시 관을 한번 이장해 보시면 그때 육신들이 이렇게 모래처럼 되어 있는 거 보신 적 있으십니까? 안 보셨어요? 다 흙에서 돌아간다는 걸 알게 돼요. 그리고 우리의 영혼은, 예수 믿은 영혼은 땅에 있는 육신의 장막집인 이 육신에서 어디로 간다고요? 영원 하나님이 지으신 저 천국집에 우리 영혼이 들어갈 줄 믿습니다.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은 혼이에요. 그러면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은 어디를 가느냐? 지옥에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듣든지 아니든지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유가, 이 땅에는 길어야 100년입니다. 그러나 천국과 지옥은 영원히 죽고 싶어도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는 혼이거든요. 그 속에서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 살고 말할 수 없는 기쁨 속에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자와 거지를 비교했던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보면 천국과 지옥이 마치 거꾸로 되어 있는 모습과 똑같아요. 천국은 부자가 그렇게 누렸던 그 기쁨처럼 그렇게 살 것이고, 지옥은 이 거지가 어떤 고통처럼 그렇게 살 것이라는 것을 하기 위해서 부자와 거지의 비유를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23절과 24절 같이 읽어봅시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음부 지옥에서 얼마나 고통이면 고통 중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한다. 영원히 죽지 않는단 말이에요. 지옥 가서 죽으면 되는데, 그러면 끝인 것 같은데 그 지옥에서 결국에는 고통만 계속 겪는 거예요. 영원히 천국에서 영생하듯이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 속에 겪고 있는 이 부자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28절도 그렇게 말하고 있죠. 자, 28절입니다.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부자는 가보니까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 전도를 통해서 그 영혼들이 이 땅에서 설령 힘들 수 있지만 그러나 다 죽습니다. 길어봤자 100년밖에 못 산단 말이에요. 지금 뭐 50살 이후 산 사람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절반이 후딱 지나갔습니다. 그러면 그 속에서 영원한 고통을 받지 않는 곳에 살도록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 믿으라고 우리는 권면하는 것입니다. 자, 22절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부자의 삶을 보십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 품에 들어가고, 거지는 천사들에게 받들려 천국의 아브라함 품에 들어갔다. 여기 아브라함 품에 들어갔다는 말 속에서, 자, 이 땅에서 거지로 사니까 하나님이 그를 불쌍히 여겨서 나중에 저 하늘나라에 영화로운 삶, 천국의 삶을 주신 게 아닙니다. 그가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갈 수 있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혈통적인 자손이 아니라 믿음의 혈통을 가지고 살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천국 가는 것은 신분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인 자녀가 될 때, 아브라함의 자녀가 될 때 우리가 천국 가게 될 줄 믿습니다. 자, 26절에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26절입니다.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아멘. 천국과 지옥은 다시 천국에서 지옥 가고 지옥에서 천국 가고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저기로 저기서 이로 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래서 면죄부가 틀렸다는 말이 그거예요. 연옥에서 중간에 있다 일로 갔다가 절로 갔다 도만 정소리가 뺑 하면 그 중간에 있던 영혼이 천국 가고, 이거는 다 가짜입니다. 가짜. 캐톨릭이 정말 가짜를 가르치는 거예요. 천국과 지옥은 바꿀 수 없습니다. 한번 지옥 가면 영원히 지옥이고 한번 천국 가면 영원히 천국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내가 좀 선한 일을 좀 하고 싶다 하신 분이 있거든, 내가 재정적으로 내가 할 수 없다면 많은 사람을 전도하시는 선한 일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얼마나 큰 일인지 몰라요. 육신적으로 참 재정이 있어서 뭐 권세가 있어서 어려운 사람을 돕는 선한 일도 정말 귀하죠. 그러나 더 귀한 일은 죽어 천국 가는, 지옥 가는 영혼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은 이거 최고 선한 일이에요. 이 선한 일에, 이 복받은 일에 여러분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저는 천국과 지옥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은 바울이 이렇게 말했던 말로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9절입니다. 같이 읽읍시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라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이 세상이 전부라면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 제일 불쌍합니다. 안 그래요? 이 좋은 주일에 일요일에 놀러 가지도 못하고 맨날 교회 나오죠. 11조 드려야 되죠. 그 11조만 해도 우리가 놀러 가도 얼마나 잘 먹고 잘 살 낀데. 그리고 세상 사람은 죄 좀 지어도 뭐 아무렇지도 않게 뭐 경찰관에게 안 잡히면 된다 싶은데 우리는 하나님이 다 보고 알고 계신다니까 죄 짓는 것도 늘 양심의 가책을 받죠. 그러니까 이 땅이 전부라면 제일 불쌍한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 제일 잘 믿는 사람이 제일 불쌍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천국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불쌍한 사람이 아니라 가장 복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전도하면서 여러분 나이 드신 어르신들, 내가 좀 선한 일을 많이 하고 주님 앞에 상급을 받아야 되겠다 싶거든. 가장 선한 일은 영혼을 살리는 일이에요. 천하보 귀한 영혼을 살리는 데예요. 그분들 위해 기도하시고 그분들 위해서 전도하셔서 그분들이 천국 가게 되는 이거보다 더 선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이 땅에 돈은 다 두고 가요. 가져가신 사람 보셨습니까? 보셨나요? 수위에 여러분 호주머니 있는 거 보셨나요? 없습니다. 못 가져가요. 여러분 많이 남겨놓고 가면 아쉽지 않습니까? 저는 가끔 가다가 음식이 정말 맛있는데 그걸 배가 너무 불러서 못 먹고 가면 정말 아쉬워요. 나 싹 먹고 가야지. 그처럼 있을 때 많이 베푸시고 나누시고 섬기시고, 혹시라도 나는 가진 게 없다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 영혼구원을 위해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그 영혼을 많은 옳은 길로 인도하면 하나님의 큰 상이 여러분께 있을 줄 믿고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